당신께 약속했잖아.
미스터로또 박서진과 진해성이 댄스 배틀을 펼친다. 이날 방송에서는 미스터로또 공식 톰과 제리로 불리는 황금기사단 단장 박서진과 TOP7 진해성의 댄스 배틀이 펼쳐진다. 소름 유발 가창력의 두 사람이 이번에는 작정한 퍼포먼스로 맞붙게 됐다. 이에 박서진은 미스터로또 하면서 춤 실력이 많이 늘었다라고 폭풍 자신감을 드러내 진해성을 당황하게 한다. 이어 박서진은 거침없는 웨이브를 작렬하며 녹화 현장을 초토화한다. 여심을 쥐락펴락할 박서진의 온무파탈 섹시 댄스는 어땠을지 호기심이 더해진다. 특히 박서진은 현장에 있던 팬들의 질투심을 유발하는 역대급 퍼포먼스를 선보인다고 해 본방송을 더욱 궁금하게 만든다. 그의 뛰어난 보컬 능력과 매력적인 외모는 미스터로또의 멤버들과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녹화 현장을 환호성으로 가득 채운 박서진의 깜짝 도발은 무엇이었을까? 아찔한 댄스 배틀을 끝낸 박서진과 진해성은 앙숙 케미가 폭발하는 스페셜 무대로 또 한 번 화제를 일으킨다. 결국 등 돌리고 마무리한 앙숙 두 사람의 스페셜 무대는 어땠을지. 박서진은 그의 뛰어난 목소리와 매혹적인 외모로 한국 연예계에서 다재다능함을 입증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매 회마다 자신감과 열정을 드러내며 전국 방방곡곡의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박서진은 잘생긴 얼굴과 세련된 패션 스타일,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 패션 아이콘으로도 주목받았습니다. 박서진은 뿐만 아니라 미스터로또의 다른 멤버들로부터도 칭찬과 지지를 받았으며 그의 무대는 활기차고 기억에 남는 음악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트로트에서 재능을 뽐내며 새로운 에피소드에서 한국 음악 및 연예계에서 유망한 얼굴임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뛰어난 연주력과 보컬, 매력적인 외모는 관객과 동료들의 가슴속에 깊은 흔적을 남기며 잊을 수 없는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박서진은 트로트 음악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영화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도 관심을 끌고 있으며 그의 다양한 연주 능력과 자신감은 그의 경력에 많은 새로운 기회를 열었습니다. 박서진의 미스터 로또 에피소드는 트로트 음악의 강한 생명력과 특히 젊은 세대에게 특별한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창의력과 신선함을 불어넣어 재능 있는 사람들에게 한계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 박서진의 다음 활동을 기대해 볼 필요가 있을 것이며 그는 한국 연예계에서 트로트 가수의 승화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다. 박서진은 트로트 음악의 강한 생명력과 특히 젊은 세대에게 특별한 매력을 지니고 있음을 잘 보여주었으며 그의 노래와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다.
이날 탑세븐 박지현이 황금기사단으로 팀을 옮긴다는 의혹이 제기돼 이목을 끈다. 이런 의혹이 제기된 이유는 무엇인지 방송에서 만나볼 수 있다. 미스터로또 방송 최초로 탑세븐에 용병이 투입된다. 용병으로 출연한 홍지윤은 오프닝 무대부터 분위기를 뜨겁게 달군다. 그러나 무대가 끝난 뒤 출연진의 반응이 의문을 자아낸다. 탑세븐은 홍지윤을 반기지 않는 반면 경쟁 상대인 황금기사단 단장 박서진은 홍지윤이 등장하자 함박 웃음을 짓는다. 탑세븐이 아닌 박서진이 홍지윤을 환영하는 이유가 방송에서 공개된다. 최근 방송까지 양 팀 전적은 12대 10으로 황금기사단이 앞서고 있다. 탑세븐은 지난달 방송에서 10승하면 여장하겠다는 공약을 지킨 이후로 기세가 꺾였다. 탑세븐 안성훈은 오늘은 무조건 승리할 것이라며 의지를 불태운다. TV조선 미스터로또는 11월 2일 목요일 밤 10시 방송된다.